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혹시 누군가 당신에 대해 거짓말을 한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이름을 왜곡하고 당신의 이야기를 조작하고 당신의 진실을 담지 않은 그림으로 당신을 칠해버린 경험 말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빛 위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어둠이 당신을 삼켜버리기를 기대했습니다. 이 메시지를 듣기 시작하시기 전에 잠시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약 오늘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이 빛을 더 널리 퍼뜨려 주시고 구독을 통해 이 영적인 여정에 함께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동참이 또 다른 영혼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빛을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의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들이 깨닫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손이 당신의 삶 위에 머물러 있을 때 그 어떤 거짓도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기로 작정하신 것을 묻어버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소명의 위협을 느낄 때 당신의 인격을 암살하려 합니다. 그들이 거짓을 퍼뜨리는 이유는 당신이 무언가 잘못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그들의 불안감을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진실함이 그들의 교묘한 술수를 드러내고 당신의 성장이 그들의 정체를 폭로하기 때문입니다. 원수가 당신의 목적을 멈출 수 없을 때 그는 당신의 이름을 더럽히려고 시도합니다. 그리고 종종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 그 일을 행합니다. 당신의 얼굴을 보고 미소 짓고 당신의 꿈에 고개를 끄덕여주던 사람들. 하지만 문이 닫힌 뒤에서는 의심의 씨앗을 뿌리고 다른 이들의 귀에 거짓을 속삭이며 기만으로 주변의 공기를 오염시켰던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거짓말이 당신의 신뢰를 무너뜨릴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당신의 이름에 오점을 남기면 당신의 운명을 늦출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여론에 의해 지탱되는 존재가 아니라 거룩한 목적에 의해 지탱되는 존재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가십에 흔들리지 않으십니다. 천국은 중상모략에 요동치 않습니다. 당신의 운명은 당신의 이름을 둘러싼 소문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당신을 부르신 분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사용했던 바로 그 거짓말들이 그들에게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평판을 위해 파놓은 함정이 그들 자신의 신뢰의 무덤이 되고 있습니다. 거짓의 역효과가 시작된 것입니다. 진실은 언제나 거짓보다 오래 살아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변호인이실 때 당신 스스로를 방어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늘이 이미 당신을 대신하여 응답하고 있을 때 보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 이사야 14장 17절이 말씀하시는 이유입니다. 너를 치려고 만든 어떤 무기도 쓸모가 없을 것이며 재판에서 너를 고발하는 모든 혀를 내가 단죄하리라. 그들은 당신을 향해 혀를 놀렸습니다. 거짓으로 당신의 이름을 훼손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바로 그 혀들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거짓의 실타래가 풀리고 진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거짓을 믿었던 사람들조차 이제 명확히 보기 시작합니다. 이야기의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삶으로 보냈던 폭풍우가 이제 그들 자신의 집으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마음을 순결하게 지키고 손을 깨끗하게 유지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보복하지 않고 당신의 목적에 뿌리를 내리기로 선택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당신이 육으로 싸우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영으로 싸우십니다. 당신이 그들의 수준으로 몸을 낮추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분의 수준으로 들어 올리십니다. 그래서 지금 그들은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더 많이 거짓말할수록 하나님은 당신을 더 많이 축복하셨습니다. 그들이 더 많이 비방할수록 당신은 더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묻으려 할수록 당신은 더욱 높이 솟아올랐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 삶의 열매를 보고 당신 영혼의 강인함을 느끼고 당신 소명의 명확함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에 대해 들었던 이야기가 당신의 실제 모습이라는 증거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쟁이들은 조용해지고 수치심에 뒤로 물러서고 있는 것입니다. 시간만큼 거짓말쟁이를 명확히 드러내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만큼 의로운 자를 명백히 증명하는 것은 없습니다.
당신의 원수들이 저지른 가장 큰 실수는 그들의 말이 당신의 삶보다 더 큰 무게를 지닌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축복하시기 전에 사람들의 의견을 묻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잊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당신 몰락의 저자가 될 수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각본을 뒤집으셨습니다. 주님은 당신에 대해 거짓말했던 바로 그 입들을 당신이 높이 올라가는 것을 지켜보는 관객으로 바꾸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당신이 결코 도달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던 자리로 당신이 올라서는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거짓말로 닫으려 했던 문들이 활짝 열리는 것을 목격하고 있으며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잠 못 이루고 있습니다. 기만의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 배신에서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 번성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불길을 통과했을 뿐만 아니라 더욱 밝게 빛나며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죄책감이 그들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그들 기만의 결과가 마치 신성한 심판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뿌린 씨앗이 곧 당신이 거둘 수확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늘의 법칙입니다. 그들은 불명예를 뿌렸고 이제 수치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짓을 뿌렸고 이제 폭로를 거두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역효과를 낳고 있으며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거짓을 바로잡으려 애쓰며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무고함을 증명하시도록 하십시오. 당신의 빛을 끄려 했던 자들을 위로하기 위해 당신의 빛을 줄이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빛나십시오. 계속해서 성장하십시오. 계속해서 세워나가십시오. 당신 주위의 소음은 멈추라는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하늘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지옥의 위협을 받고 있다는 확증입니다. 침묵 속에서 계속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결과가 모든 것을 말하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실 때 어떤 거짓도 당신을 대적하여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 말을 들으십시오. 지금은 당신의 이름을 변호해야 할 때가 아닙니다. 당신의 평화를 지켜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자신을 설명해야 할 때가 아닙니다.
능력 안에서 걸어야 할 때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삶에 임한 은총을 보고 계속해서 불어나는 축복을 보고 당신이 지닌 강인함과 회복력을 볼 때 그들은 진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그 어떤 거짓보다 더 큰 소리로 외칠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은 신성한 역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악의로 행한 모든 것을 승리의 간증으로 바꾸고 계십니다. 주님은 모든 저주를 뒤집고 모든 순간을 구속하시며 그들의 거짓으로 더럽혀진 모든 것을 회복시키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아름다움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은 이기기 위해 더러운 싸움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앙갚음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했고 그분과의 관계 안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진실함이 그들이 결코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보상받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켜보게 하십시오. 궁금해하게 하십시오. 자신들이 저지른 배신의 무게와 씨름하게 하십시오. 당신은 그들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으로 써 내려가시는 이야기는 모든 소문을 잠재우고 그들의 거짓이 결코 닿을 수 없는 곳으로 당신을 높이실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당신의 때입니다. 당신의 무고함이 증명되는 계절입니다. 거짓은 깨어지고 역풍은 거세게 불고 있으며 진실은 당신과 함께 떠오르고 있습니다. 계속 걸으십시오. 계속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왜 당신을 선택하셨는지 증명하는 일을 아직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성경 속 요셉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의 형제들은 그에 대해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버지에게 그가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미래를 지워버리길 바라며 그를 노예로 팔아넘겼습니다. 그러나 이국 땅에서 거짓 고소들이 그를 덮쳤을 때에도 요셉의 목적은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가 다시 억울하게 고발당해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운명은 죽지 않았습니다. 단지 방향을 틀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자 요셉은 높여졌습니다. 거짓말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바로 그 거짓말들 때문에 말입니다. 그를 파괴하려던 바로 그것이 그의 운명으로 가는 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삶에서 하고 계시는 일입니다. 주님은 거짓을 사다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비난을 기름 부음으로 바꾸고 계십니다. 배신이 당신을 더 깊은 신뢰, 더 큰 겸손, 그리고 더 강한 믿음으로 밀어넣도록 허락하고 계십니다. 당신에 대해 거짓말했던 사람들은 결국 당신이 자격이 없다고 말했던 바로 그 길을 걷는 당신을 지켜봐야만 할 것입니다. 그것은 뽐내기 위함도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오직 당신의 이야기 속에 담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마십시오. 씁쓸해하지 마십시오. 거짓의 따가움이 당신 목적의 아름다움을 빼앗아 가게 두지 마십시오. 계속 걸으십시오. 계속 기도하십시오. 계속 섬기십시오. 계속 세워나가십시오. 거짓은 당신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단련시켰습니다. 누가 당신과 함께하고 누가 당신을 반대하는지 드러냈습니다. 당신이 누구이며 그들이 어떤 사람인 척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큰 명료함과 분별력, 그리고 집중력으로 당신은 그들이 결코 들어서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던 그곳으로 발을 내딛고 있습니다. 거짓은 시끄러웠지만 당신의 목적은 더 큰 소리를 냅니다. 결국 당신을 정의하는 것은 거짓이 아니라 당신이 남길 유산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게 두십시오. 속삭이게 두십시오. 지켜보게 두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 안에서 행하시는 일은 막을 수 없으며 어떤 거짓도 하늘이 선포한 것을 침묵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당신에 대해 거짓말을 했을 때 당신 안의 모든 것이 일어나 기록을 바로잡고 싶었을 것입니다. 당신의 이름을 변호하고 진실을 폭로하고 당신의 말을 왜곡하고 신뢰를 배반한 자들을 지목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영혼 속 무언가가 조용히 하라고 말했습니다. 당신 깊은 곳에서 잠잠히 있어라. 이 일은 하나님께서 다루시게 하라고 속삭였습니다. 그 속삭임은 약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신성한 지혜였습니다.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의인의 손에 들린 침묵은 항복이 아니라 영적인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보복하지 않기로 선택했을 때 당신은 어떤 법정보다 높고 어떤 지상의 방어보다 강력한 법칙, 즉 신성한 변호의 법칙을 활성화시킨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자제는 패배가 아닙니다. 그것은 훈련입니다. 불의를 다루시는 하늘의 방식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당신에게 맞서 싸우고 반격하고 당신의 이미지를 지키고 당신의 주장을 증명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당신의 자리를 지키고 사소한 싸움에 휘말리지 않기로 선택할 때 당신은 하늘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제 자신보다 주님을 더 신뢰합니다. 제 감정보다 주님의 때를 더 신뢰합니다. 그들이 한 일을 주님께서 보셨음을 믿으며 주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분임을 신뢰합니다. 그러한 영적 성숙은 신성한 개입을 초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그것은 기초를 흔듭니다. 당신의 침묵이 당신의 힘이었습니다. 평화를 지키기 위해 당신 안에 모든 힘이 필요했습니다. 소문에 응답하지 않기 위해 영적인 성숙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입을 놀리는 동안 당신은 당신의 인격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험담하는 동안 당신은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음모를 꾸미는 동안 당신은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들이 왜 자신들의 일이 무너지고 있는지 혼란스러워하는 동안 당신의 삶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순종에서 비롯된 자제를 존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당신의 이름을 더럽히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호의가 당신을 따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제의 해방으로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침묵을 지키는 자제, 어떤 거짓도 막을 수 없는 호의의 해방. 이제 당신은 그들이 속하지 않는다고 말했던 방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막으려 했던 영향력 속으로 발을 들여놓고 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배제하려 했던 곳에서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억지로 얻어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충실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씁쓸해하지 않았습니다. 거짓이 당신의 정체성이 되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안에서 당신이 누구인지 알았고 그분께서 당신을 대신하여 말씀하시도록 했습니다.
이제 펼쳐지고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한 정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당신을 선택하셨는지 증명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사적인 눈물, 조용한 고통, 포기하고 싶었던 외로운 순간들을 보셨음을 증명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더럽게 싸우려는 유혹에 굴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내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너를 위해 싸울 것이다. 그러니 목적 안에서 계속 걸으십시오. 당신의 손을 깨끗하게 하고 마음을 순결하게 유지하십시오. 그들의 거짓이 당신을 길에서 벗어나게 두지 마십시오. 역풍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의 신뢰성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들을 폭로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 삶의 열매가 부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돌을 던질 필요가 없었습니다. 당신은 그저 계속 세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실이 당신 곁에 우뚝 서서 당신을 대신하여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무고함을 증명하는 일을 아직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이제 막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일을 마치셨을 때 당신의 원수들조차 당신에 대해 틀렸음을 인정해야만 할 것입니다. 당신의 일관된 삶, 그것이 거짓을 침묵시켰습니다. 그들이 당신이 무너질 것이라 예상했던 날마다 당신은 계속해서 당신의 자리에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거짓이 당신의 영혼을 부술 것이라 생각했을 때 당신은 침묵 속에서 계속 세워나갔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수준에 맞추기 위해 움츠러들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저 목적 안에서, 진리 안에서, 당신의 소명 안에서 계속 움직였습니다. 그 꾸준함이 당신의 무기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그들 기만의 불안정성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의 거짓에는 뿌리도, 열매도, 미래도 없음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삶, 꾸준하고 충실하며 겸손한 그 삶이 진실이 살아있고 그 어느 때보다 강하다는 부인할 수 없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거짓을 변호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분은 그 위에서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들이 혼란을 퍼뜨리는데 바쁜 동안 당신은 명료함을 길렀습니다. 그들이 중상모략에 바쁜 동안 당신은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수확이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당신의 일관성이 맺은 열매는 이제 부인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에 대해 들었던 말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고 계시는 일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실은 아침 해처럼 떠오르고 있고 거짓은 그 그림자 속에서 움츠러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당신의 일관성이 당신의 신뢰가 되는 계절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인격을 의심했지만 당신의 행실이 당신의 이름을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평판에 오점을 남기려 했지만 은혜와 지혜, 그리고 조용한 인내로 특징지어진 당신의 반응이 이제 당신의 가장 강력한 방어가 되고 있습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런 종류의 훈련은 초자연적인 상승을 불러일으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성숙함으로 반대에 대처하는 것을 보실 때 그분은 어떤 거짓도 닫을 수 없는 문을 여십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그들의 비난보다 더 깊습니다. 당신의 간증은 그들의 소문이 시작되기 훨씬 전에 쓰였습니다. 당신이 압박 속에서도 굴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신의 사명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부인할 수 없는 은총으로 당신의 다음 단계에 숨을 불어넣고 계십니다. 이제 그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릅니다. 거짓은 그 힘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한때 그것을 믿었던 사람들은 이제 당신의 상승을 지켜보며 그들이 들었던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단순히 거짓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체합니다. 그것은 이야기를 다시 씁니다. 이제 당신의 삶이 이 방에서 가장 큰 목소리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무고함을 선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삶이 그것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걸음, 당신의 성장, 당신의 열매, 당신의 상승이 당신을 대신하여 증언하고 있습니다. 폭풍우가 치는 동안 조용했던 사람들은 이제 조용히 당신의 부상을 감탄하며 바라보고 있습니다. 떠나갔던 사람들은 멀리서 지켜보며 그들이 믿었던 이야기가 진실이 아니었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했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꾸민 계략의 잿더미에 앉아 당신의 목적의 무게 아래 거짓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계속 가십시오. 계속 빛나십시오. 계속 솟아오르십시오. 거짓은 당신을 부수지 못했습니다. 당신의 일관성이 그것을 묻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순종이 어떤 중상모략도 더럽힐 수 없는 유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무도 당신에게서 빼앗을 수 없는 승리입니다. 그것이 흔들림 없는 일관성으로 진리 안에서 걷는 힘입니다. 진실은 더 이상 당신이 주장해야 할 무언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담대하고 부인할 수 없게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삶을 축복합니다. 당신의 눈물을 보시고 당신의 진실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길을 평탄케 하시며 당신을 대적하는 모든 거짓의 혀를 잠잠케 하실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되기를, 그리하여 많은 이들이 당신을 통해 주님의 영광을